IGS사에서 나온 오버테이크 DX라는 6인용 자동차 경주 게임인 것 같습니다. 4명, 지금 여기서 보면 4명이 동시에 플레이를 하고요. 한 사람이 1등을 하면 경기가 끝나요. 근데 이게 특이한 게 자동차가 실제로 이게 4D인 것 같습니다. 좌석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안전벨트 차고 하네요. 안전벨트 메고 하네요. 보시면 좌석이 막 실제로 흔들리죠? IGS사의 오버테이크 DX.
네, 준비되셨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여자분 처음 하신다고 하는데 먼저 전투 누르시고.
유니아나에서 수입한 로봇 배틀이란 게임인데요. 실제로 총을 쏘면 볼이 튀어나가요. 그래서 타격감이 있습니다. 로봇 배틀. 이 옆에 있는 분은 다이노소 파이팅인데도 이것도 실제로 볼이 나가는 거예요.